위대한 안동 시민 여러분, 안동을 사랑하는 오십만 안동인 여러분, 을사년 새해 새날이 밝았습니다. 소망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지길 기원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은 백 번 꺾여도 굴하지 않고 힘을 모으면 태산도 옮길 수 있다는 백절불굴 중력이산의 정신으로 위대한 시민과 함께 힘을 모으면 어떠한 일도 이룰 수 있다는 자세로 쉼없이 달렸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은 한 배를 타고 하나된 마음으로 만리를 간다는 동주공제 동심만리의 정신으로 위대한 시민과 함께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고 더 큰 성취를 이루고자 합니다. 우리가 꿈꾸는 안동은 전통과 현재가 공존하는 미래도시 안동입니다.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안동은 문화관광도시에 이어 친환경 기업도시 안동입니다. 함께라는 힘을 믿으며 여러분의 손을 잡고 더 멀리까지 나아가 반드시 새로운 안동에 닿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